금방 식을 거예요, 또. <laughs> I'm really happy for Sonny today. You know what I think of the player. 모든 사람 알아요. 콘테 감독과 손흥민의 특별한 그 감정 있는 거. 약간 콘테 감독도 그 이탈리아 피 있으니까 그 사랑도 넘치고 금방 식을 거예요. 또. 네, 이제 떠나면 손흥민 이름도 기억 못 할 거예요. 네. <laughs> 삼십 분 안에 골 세 개 넣으면 이 실험 다시 해도 되겠네? 약간 이렇게 농담 쳤대요. 이렇게 농담했는데 오, 진짜 이렇게 됐네. 많은 전문가도 이제 손흥민 그 자신감 다시 얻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떨 건지 기대하고 있죠.
아스날 상대로 골 넣을 수 있을까요?
<laughs> 진짜 한국 사람들 보니까 어떻게 말해야 될지. 손흥민 골 넣되 아스널 삼 대 일 이기는 거 어때요? 네, 그러면 다 행복하지 않아요? 한국 사람들도 토트넘보다 손흥민 좋아하니까 괜찮아요. 오케이? 콜?